서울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새남터 순교 성지를 찾았습니다. 새남터는 조선시대 국사범을 비롯한 중죄인을 처형하던 곳입니다. 천주교 성직자와 지도자급 평신도가 순교한 성지이기도 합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때 주문모 신부가 교수형으로 순교하여 새남터의 첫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천팔백삼십구 년에 있었던 기해박해 때도 여러 신부들이 순교하였고, 특히 천팔백사십육 년 병오박해에는 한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가 순교한 기록이 있습니다. 가장 참혹했던 병인박해는 천팔백육십육 년 시작되어 천팔백칠십삼 년 흥선대원군이 정계에서 물러날 때까지 계속되어 가장 희생이 많았던 박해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 천주교의 순교 사적지로 지정된 후 천구백오십육 년 카톨릭 순교 성지라는 순교자 현양비가 세워졌고, 이듬해부터 한국 순교 복자 성직 수도회가 사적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성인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의 동상이 보입니다. 순교의 소나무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새남터 형장을 기념하는 공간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믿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선택한 순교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생각해 봅니다. 천주교 서울대교구에서는 천구백팔십일 년 조선교구 설정 백오십 주년을 맞아 새남터 본당을 건립하였고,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한국 전통 양식으로 기념성당을 완공하여 봉헌식을 거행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순교자 기념관을 개관하여 목숨을 바쳐 그리스도를 증거한 순교자들을 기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순교성지 새남터 성당에는 새남터에서 순교한 아홉 분의 유해를 안치하고 있습니다.
성당 앞으로 자비의 소나무도 자라고 있습니다. 주문모 신부의 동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주문모 신부는 중국인으로서 한국 최초의 외국인 신부입니다. 옆쪽으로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한복을 입은 마리아를 표현하여 한국적인 느낌이 듭니다. 전통 방식의 건물로 지어진 것이 마치 사찰에 온 듯한 느낌도 듭니다. 새남터 기념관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에도 사 대 박해에 관한 정보와 한국 천주교의 역사를 비롯하여 여러 역사적 자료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묵주 팔찌와 반지 등 기념품을 파는 코너도 있습니다.
성당 주변으로 십자가의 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형 선고를 내용으로 조성한 일 처를 시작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맞이한 내용을 그린 십사 처까지 순례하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한국 천주교의 순교 성지 중에서 아주 의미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주교 성지 순례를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신자가 아니더라도 방문해 보시면 삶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 다시 한번 회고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을 위해 큰 힘이 됩니다.